<clears throat> 여러분 볼게요. 잠깐만. 봐봐요. 내 손톱 떨어졌어요. 보세요. 없어요. 이 둘이. 딱 이 둘이에요. 맨날 춤출 때마다 아니면 뭐 할 때마다 항상 이 둘이. 아, 그래서 어디서 이거 바꿔야 돼요. 이게 너무 길어요. 봐봐. 너무 길어. 네, 여러분. 저 어디에요? 저 어디에요? 예. 예. 잘 지내겠죠? 네. 저 지금 연습실에 왔어요. 근데 아무도 없어서, 선생님도 없어서, 단장님도 없어서, 그래서 B에 켰어요. 크크크크크. 오늘 먼저 와서 연습하려고 하는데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B에 켰어요. B에 볼게 태그. 아니야, <clears throat> 우리 언제? 9시부터 단체 연습이어서 예, 먼저 왔어요.
저녁은 먹었어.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어요. 아직 안 먹었어요. 오늘 TMI는 오늘 TMI는 없어요. 응? 안 나와. 여러분, 오늘 쌍꺼풀 좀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아? 노래방 애장곡 뭐야 불러줘. 저 노래방, 한국 노래방 가본 적이 없어요. 미안. <coughs> 슈화 머리 감았어. <coughs> 자, 감았죠? 딱 봐도 감았지 않아요, 이거? 장난 아니야? 감았죠? 제가 이거 딱 봐도 까마는 거 아니야? 어? 어? 감기 걸렸어요. 안 걸렸는데. 근데 지금 목이 너무 건조해서 기침 나요. 그니까 딱 봐도 감잖아.
당신의 양말은 무슨 색입니까? 참 우리 네버랜드가 항상 이런 건 다 궁금하네. 보여줄까? 잠깐만. 아! 안녕. 뭘까요? 안녕히 계세요. 무슨 색이요? 무슨 색 같아요? <clears throat> 추워 안 추워? 괜찮은데? 왜냐면 저 요즘 항상 <laughs> 반팔하고 반바지 입고 나가요. 왜냐면 제가 뭐 밖에 안 나가고 그냥 회사만 가니까 연습하고 연습하니까 더워서 그냥 그렇게 나갔는데 한번 스케줄 할 때는 이렇게 반팔 입고 반바지 입고 나왔는데 진짜 그날 엄청 추웠어요. <laughs> 오늘도 반팔하고 반바지 입었어요. 멋있죠? 멋있냐고! 멋있죠? 나망해. 여러분 안녕. 갈게. <laughs> 늦대. 잠깐만. 응. 没有刘海更好看。没有刘海更好看。没有刘海更好看。再说一次，再说一次。
口罩呢？口罩有在这边，口罩在这儿，很漂亮啊！我也觉得很适合我，真是太适合了吧？怎么会这么适合呢？一会儿。 머리 묶어 다시 묶을게요. 이거는 현진생의 머리끈. 그냥 아무거나 묶자. 아, 왜? 안 돼. 응? <clears throat> 배고파. 맨날 원래 V에 하기 전에 진짜 배 안 고파는데 맨날 V에 하고 나서 배고파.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그래서 오늘 25, 21 새로운 회 나왔어요. 나왔어요. 대답 좀 해주세요. 아직 안 나왔어요? 다시. 아직 안 나왔어요? 그럼 나 오늘 집에 가서 뭐 해야 돼? 토 일요일 나와? 오늘 수요일이라서 안 해? 그런 거 어딨어? 어? 하루하루 새로운 회 생기는 거 아니야? 하루하루에 업데이트 되는 거 아니야? 아?
못하겠어. 못하겠어! 그냥 하트 배만? 하트 배만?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 간지러워. 왜 이렇게 간지럽지? 두피가? <gasps> 응? 어떡해? 내가 이렇게 했나봐. 어디 갔지?
여러분, 멋있죠? 목소리 엄청 멋있죠? 그렇게 깜짝 놀라지 마요. 음? 아, <clears throat> 슈화姐姐，我近视了怎么办？哦，谁叫你看那么多手机，看那么多电视，去戴眼镜，去治疗，还要我教。 <clears throat> 谁呀？不要叫我宝贝！有个人说：“哎，宝贝，吃饱了没？”我真的快疯了哦！我要关了，我要关直播了，太夸张了！哎呦，不要叫我宝贝，拜托，拜托。
네, 여러분. 听美人说全员都 <coughs> 有唱 rap 是真的吗？宝，不要叫我宝宝，我快哦，拜托，拜托，这会我真没办法回答你，你的发言不当，不当，不当。 <laughs> 슈화야, 연습실 좀 소개해줘. 여기는 거울은 조명이 있어요. 문 하나 있고 스피커 2개 있어요. 그리고 에어컨 2개. <clears throat> 조명은 작은 거 조명 18개 있어요. 그리고 테이블는 2개 있어요. 의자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오, 5개 있어요. 소파가 하나, 둘, 셋, 넷, 4개 있어요. 냉장고 하나 있어요. 끝. 今天没有 TMI， 오늘 TMI 없어요.
없어요. 슈화야 마이백 사진 올려주면 안 될까? 좀 생각해볼게요. 왜 이렇게 궁금해, 사진이? 실물 더 예쁘지 않아? 계속 사진 보고 싶대. 슈화, 你能不能把音效关了？我好想数。你想数？什么数？我就不关，我就不关。 목소리 풀어줘. 귀 떨어질 것 같아요. 지금 저한테 시키는 거야? 지금 피해도 제가 맘대로 할 수 없는 거야? 할 수 없는 거야? 할 수 없는 거냐고! 슈화是内双吗？好好看哦。对啊，是内双，内双。有时候就是单眼皮，有时候是双眼皮，来回在跑。
알았어. 끌게. 끊었어? 끝났어? 아직 있나? 아직 있나? 뚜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어? 누구야? 오빠? 아, 삐 하고 있어요. 응.
매니저 봐 왔어요. 또 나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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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계속 사라져? 야, 야, 됐어. 여기 재미는 <clears throat> 없네. 전 제가 원하는 효과가 없어요. 네. 그렇게 해요. MV 里头슈화开车画面旁边有坐人吗？有啊，有坐人啊。有啊。我在미연姐姐。 갈게. 갈게요, 여러분. <coughs> 뭐지? 갈까? 갈게. 안녕. 바이바이. 안녕, 바이바이. 다음에 또 봐. 바이바이. 빠빠. 빠빠.
拜拜拜。